인접지역은 한 개의 선거구가 되어야 한다는 원칙을 밝히고 있으며 공직선거법도 오늘의 국회 실시간으로 국정감사가
국회의원의 지역 대표성이
선거구를 정상화시킬 수 있도록
선거구를 온전히 일치시키도록 강력히 촉구합니다.
끝났어. 끝난 것 같은데?
아니 우리 저 통역하신 분, 아 같이? 아 같이.
통역사님 같이.
예, 같이. 활동.
와, 진짜.
안녕하세요. 저는 수어통역사 한현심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저 얼마나 하셨죠?
2020년 8월에 시작을 했어요. 소통관을.
국회의사당에서 시작한 게 20년이.
네, 소통관에서 예, 20년. 8월.
아니 2020년에 아, 2020년에 시작을 하셨다고요?
20년에.
2020년에.
20년에 하셨다는 줄 알았어요.
만 3년이 안 됐어요.
만 3년이 안 됐어요.
20년 되셨다 그래서 저는 깜짝 놀랐네요.
국회에서 수어통역사가 따로는 없었고 당에서 이제 원하면 컨택이 되는 통역사들이 들어왔죠. 아마 이걸 하게 된 거는 그 공공브리핑 때문에, 코로나 때문에.
수어 통역이 제공되지 않아 장애인이 정책과 입법 정보에서 소외되는 현실을 지적했습니다.
헌정사상 처음으로 국회 기자회견에 공식 수어 통역이 제공됩니다.
그러면은 기자회견이 여기 있을 때마다 계속 계셔야겠네요?
네.
하루에 그럼 어느 정도?
요즘 한 15건?
하루에요?
네, 16건.
그걸 언제 일주일에 몇 번 하십니까?
일주일 내내 제가 하고 다른 주에 또 다른 분.
어머머머. 아, 주씩 하시는 거구나.
근데 궁금한 게 대충 숙지를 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아니면 그냥 그 다이렉트에서 그냥 듣고 바로바로 가는 거예요?
사실 사전에 달라고 요청은 드리지만 또 주실 수 없는 상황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대면 미리 받지만 뭐 못 받는 경우도 많고 제목만 보고 유추하고 들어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어떤 의원님은 오셔가지고 제가 수어가 진행이 됐나? 이를 곁눈질로 보세요. 그런 분도 계세요.
그래, 근데 사실 그 정도 당연히 한 번은 이 수어가 끝이 난 날을 봐줘야 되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거 배려잖아요, 사실.
그런 분도 계세요. 그래서 제가 끝나면 말씀을 이어가시고 이런 분도 계세요.
어머머머.
너무 감사하죠.
그러면 이제 하시다가 사실 화장실을 갑자기 가고 싶거나 기침을 한다거나
기침, 재채기
멈추잖아요.
네, 저도 이제 밀폐된 공간 안에서 하다 보면 먼지도 많고 저희는 계속 입을 움직이잖아요.
이럴 때는 어떻게? 네.
그러니까 이제 침이 말라요.
아, 입 모양도 해줘야 돼요.
네, 해줘야 되는 게 있고 또 입 모양의 언어가 들어있는 비수지가 있어요.
그래요?
네네.
손으로만 다 할 수 없고.
네, 맞아요. 그래서 기침이 날까 봐 저는 사탕 물고 해요.
예?
길게 할 경우는 사탕을 물고 와요.
사탕을 물고 그 혀 안으로 안에다가 넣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안에다가
계속 침 나오게끔.
네네네.
아, 침이 나와서 기침 안 하게끔.
예,
마른 기침 안 나오게.
그게 어떤 누가 알려준 거예요? 아니면 그게 노하우가 생기신 거예요?
제가
노하우가 생기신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이 모르는 단어가 나올 때가 있잖아요.
있죠.
그럴 때는 어떻게 표현해요?
일단 지화를 써요. 지화를 쓰고 이제 그 의원님의 설명을 듣죠.
아.
이게 뭘까?
그러면은 아까 말했던 거가 뭐였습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그래서 이제 그 다음부터 풀어요. 네. 근데 그게 또 안 되는 상황들도 좀 있긴 해요. 코로나를 하나 예를 들자면 코로나는 전 세계적인 문제였잖아요.
네.
지화로 코로나를 썼어요. 수어가 만들어지기 전까지.
써요, 손으로.
네, 손가락 지화로 씁니다.
지화가 있어요, 또?
네. 기역 니은처럼 다 네네.
아, 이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코로나면 어떻게?
코.
네.
로.
네.
나. 그걸 일일이 처음에 쓰다가 지금 코로나.
코로나.
코로나 19.
아, 이제 있고.
네네.
아니, 선생님 언제 또 뵐지 모르니까 간단하게 두 개만 질문 딱 하면 안 돼요?
네네.
일단은 가장 먼저 배운 수어는 무엇인지 왜 그걸 배웠는지랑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은 선생님이 생각하는 가장 아름다운 수어는 뭔지.
따뜻하다. 양 의원.
아니, 궁금해서요.
언제부터 이렇게 따뜻해졌지?
아니, 저 궁금해요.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양 의원은 뭔가 지식 있는 척보다는 약간 이렇게 따뜻한 쪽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아, 지식 있는 척 많이 버리겠습니다. <laughs> 예.
저는 제 이름이요.
아, 이름을 제일 먼저 배운 거예요?
맞네.
손가락 지화로 쓰는 제 이름. 그래서 농인은 이름이 하나 더 있어요.
어?
왜냐하면 매번 양세형, 양세형 이렇게 쓸 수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얼굴 이름이라는 걸 만들어요.
어머머.
sign name이라고 있거든요. 제 얼굴 이름. 마음 여자, 한현심. 이걸 보면 농인들은 다 알아요. 그래서 이 수화가 제일 아름답다고 생각하고요.
그렇구나. 어머머머머.
<laughs> 그다음에 글자로 쓴 한현심이 처음 배운 수화였어요.
이야, 그런 게 있구나.
네네네.
우리가 이해하는 것보다 너무 너무 다양하다.
훨씬 더 아니,
수 있는 게.
혹시 하고 싶은 말 있으시면.
그 수어로 한번 하시면.
제가 말하고 같이.
저희가
아, 예, 말하면서 같이.
네. 안녕하세요. 수어통역사 한현심입니다. 여러분 아마 다니시다가 수어 통역사를 보게 될 텐데요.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형님, 저 여기 못 들어가겠네. 잠깐만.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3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예. 예, 진짜 더워. 진짜 더워. 진짜 더워? 와, 진짜 더워. 들어오세요. 어휴, 잠깐만요. 아유, 안녕하십니까. 아유, 안녕하십니까. 아,
그 짐종국 씨가 어떻게 헬스장에서
어떻게 아시고.
됐네.
아유, 아유.
의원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김진표 의원입니다. 파도가 밀려오고 있습니다. 권리가 아니라 의무입니다.
아유, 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딘딘이라고 합니다.
예. 네네.
지금 시간 괜찮으신 거죠? 저희 촬영해도 상관없으신가요?
괜찮으신가요? 시간?
마이크 좀 채워드리고 진짜 해도 상관없으세요?
오디오를 하나 차시고.
감사합니다.
이런 촬영은 거의 처음이시죠, 사실?
이런 건 처음이지.
예, 이런 거는 그러니까 방송을 보시긴 하시나요, 좀?
저기 짐종국을 내가 봐.
짐종국이요?
아, 짐종국을 보세요. 아, 유튜브도 보시나요?
내가 저 운동에 관심이 많아요.
아, 그러세요?
하루에 한 12,000번 늘 걷고.
와.
여기에는 어떤 분들이 앉으시나요, 자리를?
여기 뭐 대체로 제일 많이 오시는 분들이 우리 국회의원들.
국회의원분들.
회의하고 보고하러 오죠.
아.
근데 여기까지만 대개 들어오시는데.
네네.
오늘은 저 관계자 외 출입 금지하는 구역 하나를 보여드릴게요.
진짜로요? 야, 이게 이거를 야, 여기 하얀 벽에 이게 이거 뭐죠?
우와, 이거 뭐야?
이거는
아니, 야, 이거 아, 제가 그렇지, 제가 예.
아니, 먼저 들어오시죠.
야, 우와,
우와, 이거 뭐야?
외국의 VIP들이 왔을 때 회의하는 장소예요.
우와, 여기 지금 향이 약간 향이 너무 좋은데요?
너무 코리안 향이 딱.
이거 원목 향인가?
그렇지, 원목향이고.
와.
이제
아, 여기서 이제 다과하시고 이제 뭐
두 나라 대표들이 이제 한쪽은 여기 앉고 한쪽은 저기 앉고 거기 앉으시지.
아, 여기 한번 앉아봐도 됩니까?
앉으세요, 앉으세요.
아, 앉아볼까요? 그럼 제가 아, 예, 잠깐만. 오.
그래, 여기 앉아서 얘기하지 뭐.
야, 야,
야, 이거 기분이 와, 기분이 이상하네.
진짜 이상하네.
괜히 높은 사람 된 것 같고 막. 혹시 예를 들어서 여기 앉았던 분들 유명인들 누가 있나요?
물론 윤석열 대통령도 거기 앉으셨고.
아, 이
외국의 국회의장들은 여러 분이 왔어요.
아, 그래요?
사교적인 인사만 할 때는 여기서 하지.
아. 의장님, 그러면 저희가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의장님이 어떤 일을 하시는지.
우선 이제 국회라는 곳이 국민의 대표가 모여서 국민 생활이나 국가 경영에 필요한 법을 만드는 곳 아니에요?
그렇죠.
입법기관이지.
네.
제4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회의를 사회하는 역할을 의장이 맡고 있죠. 여야 간의 이견 차이를 좀 좁혀주고 조정하는 역할, 그런 역할을 국회의장이 맡아서 하고 있어요.
근데 원래 다과는
야, 가만히 있어. 다과는 무슨 아닙니다.
아니 뭐가 나오는지 궁금하긴 하잖아.
그래서 야, 좋은 말씀 들었으면 됐지 무슨.
형 관계자외 출입 금지니까 뭐가 나오는지 궁금하긴 하잖아. 솔직히 여기.
보통 뭐가 나오나요?
커피도 나오고 녹차도 나오고 그러죠. 우리 차 한 잔 달라 그러지.
아이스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아이스가 어딨어? 여기가 지금 여기 스타벅스니.
여기 차 가져왔네.
아, 예.
가져와.
아, 제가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야, 이거 저희가 한번 이거 맛을 한번 살짝 예, 한번 좀.
결명자.
아, 결명자.
이거 마시면 눈 좋아진다는 거예요.
아, 중요하죠. 저 이제 나이가 노안이 올 때가 돼가지고.
장가도 못 가고 노안이 오면 어떡해.
네, 큰일 났습니다. 네, 가야죠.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니 근데 유튜브 이렇게 보니까 사무실에서 가볍게 할 수 있는 체조나 운동이 있으면 좋겠다.
예. 네네네. 네.
우리 의원님이 그거 바로 연구해가지고 바로
제가 솔루션 드리겠습니다.
당장 뭘 하나 가르쳐주면 내가 하나 배우겠다 이거지.
네. 아, 왜냐면요. 사실 스쿼트 하신다 그러셨잖아요. 사실은 어디 다른 운동보다는 사실 스쿼트가 계속 가장 좋습니다.
내가 스쿼트 하는 거 좀
예. 네네. 한번 제가 봐드리겠습니다.
이거 기회야. 자세 잘 받아.
진짜 제가 정말 정확하게 제가 봐드릴게요. 예. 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잖아요.
예. 네네네네네.
그다음에 이렇게 일어나고 나 손뼉을 한번 딱 쳐.
네.
아침에 장 깨라고.
아.
이렇게 30개 해 나는.
아. 지금 다 좋으신데요. 무릎이 조금 많이 나오십니다. 이렇게 반복적으로 차라리 하시는 게 더 효과는 좋습니다.
알았습니다.
예, 지금도 약간 무릎이 나오십니다.
아, 이렇게 무릎 집어넣어.
신경, 그렇죠, 그렇죠. 다시. 좋으십니다.
오케이.
아, 좀 너무 오래 쉬지 마시고 요 동작을 조금만 빠르게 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오케이, 빨리 빨리.
예, 상하실 수가. 오, 지금 좋으세요. 오, 지금 잘 좋으세요.
그렇게 힙을 더 뒤로 빼야 되는구나.
지금. 그렇죠. 지금 너무 좋으십니다. 지금 너무 좋으세요. 그렇지.
이렇게.
오, 좋으세요. 오, 좋으세요. 요거 잠깐 막히셨는데 너무 좋으세요.
오케이. 이게 뒤꿈치 드는 건 괜찮아요, 운동?
좋습니다. 왜냐면 종아리 근육까지, 예, 그래야지.
빨리 빨리. 이게 좋아요?
좋죠. 왜냐면 이게 코어가 계속 운동이 되시잖아요. 좋다 나쁘다보다 이제 이렇게 하시는 과정에서 코어가 계속 운동이 되시잖아요.
좋죠. 어우야.
이렇게?
어우, 네.
이거 10개.
코어에 되게 좋으신 거예요. 코어에.
코어군요.
예, 몸을 이렇게 딱 홀드를 하시잖아요. 그래서 운동하시는 과정 동안 코어가 잡히기 때문에 굉장히 그게 좋으신 건데 푸시업 하실 때 엘보가 조금 너무 바깥으로 가세요, 지금.
의장님 다음 일정이
그럼 어깨가 다치. 괜찮아, 가만히 있어.
다음 일정이 지금
엘보만 조금 안쪽으로 오셔야 돼요. 이게 너무 바깥으로 가시니까 살짝만, 살짝만. 좋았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아, 오늘 한수 배웠네.
아, 예, 예. 아, 아닙니다. 저도 너무
근데
남기지 마.
근데 돈 내고 배워야 되는 건데 이게 공짜로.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희가 차 대접 받았으니까.
아, 그럼요. 그리고 또 이렇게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또 이렇게 고생해 주시는데.
여긴 또 뭐야?
지금 가시는 곳은 국회 기록보존소 보존서고입니다.
보존소.
우리 후손들한테도 계속 전승해드릴 만한 그런 문서를 보존하는 보존서고입니다.
기존 보존소 보존서고.
기록 보존
제한구역.
제한구역이라고 되어 있죠.
어이구야.
문 두께 봐.
문 두께가.
우와, 문이 두께가 이거.
잠시만요.
이거 우와, 뭐야 이거.
자, 이쪽으로 오셔서 에어매트거든요.
아, 이게 먼지.
네, 먼지를 먼저 제거해 주시고요. 들어가시면서 슬리퍼를 신으셨지만 다시 한번 먼지를 이쪽에서 제거하신 다음에 서고로 이동하겠습니다.
찍찍이. 찍찍이
이곳에 보존되는 것은 대한민국에서 단 한 부, 유일하게 국정감사 상임위원회 본회의 회의록이 모두 있습니다.
다 있네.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뭐야? 이거 뭐야?
와, 이거 옛날 유적책.
오, 조심 조심 뒤로.
자, 보시면 뭐라고 써져 있을까요? 1회라고 되어 있죠? 제1회 국회 속기록이라고 되어 있죠.
1회?
네, 이게 1948년 제1회 속기록입니다.
와, 이걸 어떻게 보존했지?
근데 속 내용은 여러분은 보실 수 없습니다. 물론 저도 볼 수가 없습니다.
아, 내용은 제가 볼 수 없고.
근데
난 내용 보는 줄 알았어.
내용
살짝. 야, 진짜 감질맛 났다, 진짜.
네. 왜냐하면 여기에는 사실 저희가 알아서는 안 되는 내용들이 들어있을 수 있기 때문에요. 의원님들께서 보시더라도 국회의장님한테 신청서를 내시고 직접 의장님 사인을 받아 오셔야지만이 보실 수 있는 자료.
그러면은 이게 처음 국회 회의를 처음으로 한 거에 대한 그 자료네요.
네, 내용입니다.
이것들이 이렇게 있었기 때문에 지금 우리 대한민국이 존재하는 거잖아요.
네. 자, 대한민국 국회는 어디에서 시작이 됐을까요?
저 상해.
임시정부 상해. 네.
임시정부 수립.
맞습니다. 상해 임시정부에도 지금처럼 대한민국 국회처럼 입법부가 있었겠죠?
그렇죠.
대한민국 임시의정원의 문서입니다.
어머, 여기 사진이랑 다 있어. 어머. 야. 와, 이거를
1919년도죠, 이거?
네, 그렇습니다.
어머, 웬일이야, 이걸.
야.
어머머머, 어머머. 와. 야, 대박이다. 이건 열 수 있는 거예요?
어? 아.
이게 상해에서 한 다음에 그 힘든 시기에도 계속 가지고 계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여기까지 온 거잖아요.
네. 그리고 이 내용을 보시면 이렇게 다 일정한 사이즈의 종이가 아니라 손바닥만한 작은 종이도 있고 종이의 색상도 다르고 종이의 질도 다 조금씩 다릅니다. 지금처럼 국회에 앉아서 모든 의원님들이 회의를 하신 게 아니라 도망 다니시다가 어느 좁은 집에 모여서 회의를 하시기도 하고 네.
물자도 넉넉하지 않았고.
숨어서 그 당시에 여기 있는 종이로 그때그때 기록을 하셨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십니다.
독립운동가 분들이 이제 가슴 한켠에 같이 이렇게 갖고 있었던 그 종이가 여기 있는 거잖아요.
모아서.
그리고 이게 또 귀한 이유는 홍진 의장님께서 당시에 환국하시면서 그 당시는 굉장히 물자가 귀했거든요. 근데 가족들을 위한 물건이 아닌 생필품이 아닌 임시의정원 관련 서류를 양손 가득히 들고 오셨답니다. 대한민국 헌법의 전문에는 임시정부의 법통을 계승하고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임시정부.
저기 상해 임시정부의 법통을 계승했죠.
법통을 계승.
그리고 상해 임시정부의 1919년 회의에서 대한민국이라는 국호를 의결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대한민국이라는 국호가 된 것입니다. 임시의정원문서가 지금 현재 약 100여 년 동안 보존되어서 지금 오고 있거든요. 저희는 지금의 100년에서 또 100년, 또 100년 계속 영구적인 보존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말도 안 돼. 머리, 가슴, 배. 지금 합쳐진다. 완벽한 공정을 하는 거고 엔진 달면 바로 날 수 있는 거예요.
이거 타고 만약에 서울 갔다 15분?
15분이요?
그러니까 한 2억 정도 됩니다.
네? 2억짜리. 2억짜리. 멋있어. 멋있어?
한 번도 못할 경험이에요. 우와, 메이데이, 메이데이, 꼬리에 불이 붙었다. 우주에 있는 줄 알았어요.
우와.